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인천 대 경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유나이티드는 에이씨엘 진출팀 자격으로 이번이 에프에이컵 첫 경기다. 최근 리그에서 무득점 행진이 길어지면서 기세가 썩 좋지 않아 에프에이컵의 전력을 온전히 쏟기에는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인천유나이티드의 상황을 대변하듯 최근 에프에이컵 성적도 썩 좋지 못했다. 최근 세 시즌 연속 삼 라운드에서 하부리그 팀에게 패해 탈락했고 팔 강에 진출한 것도 이천십육 시즌이 마지막이었다. 공격수 천성훈이 부상 중이고 박승호와 박현빈이 월드컵에 차출됐다. 경남에프씨는 이번 시즌 에프에이컵 이 라운드에서 강릉의 이 대 일 삼 라운드에서 시흥의 이 대 영 승리를 거두고 십육 강에 진출했다. 모두 하부리그 팀들과의 경기였던 만큼 크게 의미를 둘 승리는 아니다. 최근 K리그 이 사 경기에서 이 무 이 패로 무승 행진이 길어지고 있고 칠 경기 연속 실점을 허용했다. 이 중 오 경기에서는 이 실점을 내줄 정도로 수비가 불안한 모습이었다. 주전 수비수 이광선이 부상으로 이탈한 점도 불안 요소다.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양 팀이 이 승 육 무 이 패로 호각세를 이뤘다. 인천유나이티드 홈에서는 경남에프씨가 사 승 구 무 삼 패로 근소한 우위를 보이긴 했지만 무승부가 유독 많았던 것은 마찬가지였다. 이천십 년 이후로만 국한하면 인천유나이티드가 홈에서 이 승 칠 무 일 패로 오히려 살짝 앞섰다. 다만 두 팀 모두 리그에서 부진이 길어지는 만큼 이번 경기에 주력들을 투입하기에는 부담이 있다. 인천유나이티드는 리그에서 볼 수 있듯 주전과 비주전 간의 격차가 크다. 은복구 등 부상에서 복귀한 일부 선수들이 투입될 여지는 있다. 두 번째 경기는 수원 대 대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원 삼성은 이번 시즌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에서 안산의 삼 대 일 승리를 거뒀다. 당시 리그 개막 후 육 경기 연속 무승에 시달릴 때라 값진 승리였지만 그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이후 리그에서 이 승을 거두긴 했지만 아직까지 홈에서 승리가 없다. 그나마 다행인 건 최근 리그 이 경기에서 강원에프씨, 울산현대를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보였다는 점이다. 불투이스와 바사니, 아코스티, 전진우, 김경중, 최성근, 민상기 등 주력 자원들의 줄부상은 불안 요소다. 대구에프씨는 삼 라운드 천안시티와의 경기에서 연장 접전 끝에 이 대 일 진땀승을 거두고 십육 강에 진출했다. 천안시티는 현재까지도 K리그에서 마저 전패에 가까운 성적을 거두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분명히 실망스러운 결과였다. 다행히 최근 리그에서 삼 경기 연속 무패를 거두고 이 경기 연속 무실점을 이어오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대목이다. 페냐와 케이타가 여전히 부상 중이지만 세징야가 복귀했고 에드가 역시 몸 상태가 좋아지고 있다는 점도 호재다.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대구에프씨가 육 승 이 무 이 패로 큰 우위를 보였다. 또한 대구에프씨는 이천십구 시즌 이후 수원 원정에서 삼 승 삼 무로 무패를 이어오고 있다.
두 팀이 에프에이컵에서 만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인 만큼 여러 변수가 작용할 수 있지만 대구에프씨에게는 분명히 기분 좋은 기록일 수밖에 없다. 더구나 최근 서브 자원으로 평가받던 영건들의 활약도 고무적이다. 수원 삼성 입장에서는 에프에이컵보다는 리그에 집중해야 할 때다. 세 번째 경기는 전남 대 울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남 드래곤즈는 이번 시즌 에프에이컵 이 라운드에서 목포의 일 대 영 삼 라운드에서 충남아산의 삼 대 이 승리를 거두고 십육 강에 진출했다. K리그 이와 에프에이컵을 통틀어 홈에서 삼 승 이 무 삼 패를 거뒀는데 삼월 말 이후 홈 사 경기 연속 무패로 흐름이 나쁘지 않았다. 하지만 전력이 강한 상위 팀들에게는 여지없이 패배하면서 예측이 쉬운 양상을 보였다. 스쿼드에 별 다른 부상자가 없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다. 울산현대는 에이씨엘 진출팀 자격으로 이번이 에프에이컵 첫 경기다. K리그 일에서도 압도적인 선두를 질주할 정도로 흐름이 좋다. 리그에서 어느 정도 체력 안배를 하면서 경기를 치러온 탓에 로테이션을 가동할 것이라 확신할 수는 없다. 그러나 어찌됐든 울산현대의 squad depth가 뭔가 두터운 탓에 누가 들어오더라도 좋은 경기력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수비수 임종은과 장시영은 여전히 부상 중이지만 아타로는 복귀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전남 드래곤즈가 오 승 이 무 삼 패로 오히려 우위를 보였다. 다만 전남 드래곤즈가 K리그 이로 강등된 이천십팔 시즌 이후로는 경기가 거의 없었다. 유일한 경기였던 이천이십일 시즌 에프에이컵 사 강에서는 전남 드래곤즈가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는 이변을 일으키기도 했다. 이를 포함해 사 차례 에프에이컵 맞대결에서도 전남 드래곤즈가 삼 승 일 무로 압도했는데 일 차례 무승부 역시 승부차기 끝에 승리했다. 울산현대 입장에서는 지독한 에프에이컵 전남 드래곤즈는 징크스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시즌 두 팀의 전력과 흐름은 차이가 워낙 크다. 네 번째 경기는 제주 대 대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주 유나이티드는 이번 시즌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에서 창원의 이 대 일 승리를 거두고 십육 강에 진출했다. 당시 무승에 시달리다가 리그에서 첫 승을 거둔 뒤 맞은 에프에이컵에서 이 연승에 성공하면서 반전의 시작을 알렸다. 최근 리그에서의 흐름도 육 경기 연속 무패로 굉장히 좋다. 최근 열 시즌 동안 에프에이컵에서 팔 강에 진출한 적이 단 삼 차례에 불과했던 점은 걱정거리다. 부상자들이 꽤 많은 가운데 연제운과 진성욱, 조나탄 링 등은 이번 경기에서 복귀전을 치를 여지도 있다. 대전 시티즌은 삼 라운드에서 거제의 사 대 일 대승을 거뒀다. 주전 대부분을 빼고 로테이션을 돌렸음에도 동점골을 내줬을 때를 제외하고는 압도적인 경기를 펼치면서 K리그 일의 자존심을 챙겼다. 그러나 최근 리그 이 경기에서 포항 스틸러스와 대구에프씨에 연달아 지는 등 흐름이 좋지 못했고 이번 시즌 원정에서도 이 승 이 무 삼 패로 다소 고전하는 양상이었다. 리그에서 퇴장당한 주세종이 이번 경기에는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은데 김인균과 조유민이 부상으로 배준호와 배서준이 유 이십 월드컵에 차출된 점은 불안 요소다.
이번 시즌 리그에서 첫 맞대결은 원정팀 제주유나이티드가 삼 대 영 완승을 거뒀다. K리그에서 맞붙었던 이천이십 시즌에는 대전시티즌이 이 승 일 패로 우위를 보였다. 당시 제주유나이티드가 리그 우승팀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대전시티즌이 제주유나이티드에 꽤 강한 모습을 보였던 셈이다. 이번 시즌 첫 경기 역시 코너킥 상황에서만 삼 골이 나왔는데 이에 대한 대비는 충분히 했을 것으로 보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제주유나이티드의 상승세가 너무 무섭다. 다섯 번째 경기는 성남 대 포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남은 삼 라운드에서 K리그의 최강팀인 김천을 탈락시켰다. 그리고 지난 주말에는 안산을 원정에서 제압했는데 멀티골을 기록한 크리스를 비롯해 데닐손 등 외인 공격수들이 경기를 지배했다. 이종우와 심동훈 등 베테랑 선수들만으로는 다소 아쉬운 전력이었는데 외인 듀오가 영입된 이후 팀이 탄력을 받았다. 그로 인해 리그 상위권 추격에 나섰는데 스쿼드가 두텁지 못한 점은 아쉽습니다. 포항은 리그에서 최근 다소 주춤했다. 그래도 리그 최고의 감독인 김기동을 보유한 팀답게 언제든 반등이 가능하다. 주말 리그 일정을 위해 이 경기에서는 로테이션을 돌릴 수도 있지만 이호재와 김승대, 신광훈을 비롯해 주전 못지않은 선수들이 나설 수 있다. 김준호와 이승모의 젊은 중원 조합 가동도 가능하죠. 성남의 최근 분위기가 좋은 건 사실이지만 주말 일정을 위해 크리스와 데닐손, 권순형 등 핵심 선수들을 풀타임으로 기용하긴 어렵다. 주전이 안정적이긴 하지만 그 선수들은 주말 리그를 위해 벤치에 머물 수 있다. 포항도 로테이션을 돌릴 수 있지만 이호재와 김승대가 공격진에 나설 수 있기에 안정적으로 기회를 골로 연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서울이 대 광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포는 리그의 일 라운드에서 무패를 기록하며 리그 선두를 기록한 팀이다. 김천과 안양 등 라이벌을 제치고 승격 경쟁에서 앞서가고 있고 에프에이컵 직전 라운드에서는 서울을 탈락시키기도 했다. 루이스와 주닝요 등 새로 가세한 선수들이 워낙 잘해주고 있고 김태환이 이끄는 수비 라인도 탄탄하다. 지난 주말 경기가 없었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수도 있죠. 강원은 주말 리그 이 위인 서울 원정이 준비되어 있다. 전력을 다해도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나기에 이번 원정을 소홀히 하지 않을 것이다. 최근 잘해주는 박상혁과 양현준, 갈레고의 스리톱을 가동할 것이고 김대원이 조커 역할로 골을 노릴 것이다. 부상에서 돌아와 복귀전을 치룬 스트라이커 이정협도 호시탐탐 상대 골문을 노릴 수 있죠. 접전을 본다. 전력상으로는 양현준과 김대원이 버티는 강원이 나은 게 사실이지만 최근 분위기와 경기력에서는 김포가 밀릴 이유가 없다. 또 김포의 홈경기기도 하다. 외려 체력적으로 앞설 김포가 경기를 주도할 수도 있다. 단 강원도 임창우와 한국영 등 수비의 중심을 잡아줄 선수들이 있기에 원정이지만 쉽게 경기 흐름을 내주지 않을 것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감바오사카 대 교토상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바는 조 일 위로서 리그컵 일 위를 노리고 있다. 비록 리그에서 부진한 성적으로 강등권에 처져 있지만 시즌은 길고 기회는 있기에 이번 홈경기에도 전력을 다할 것이다. 제발리와 다완, 사토 등이 벤치에 대기할 수도 있지만 후안, 알라노와 이시게의 주전 윙어진이 나설 것이고 우사미가 이선과 최전방을 오가며 공격을 주도할 것입니다. 교토 상가는 리그컵에 집중할 시기가 아니다. 최근 리그에서 부진으로 인해 하위권으로 추락했기에 이 경기보다는 주말 리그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 가와사키와 후쿠오카의 핵심 미드필더진과 주전 공격수 패트릭은 벤치에 대기하거나 엔트리 제외가 유력하다. 신노스케와 테페이, 토요카와 등 일 점 오 군 정도의 스쿼드로 원정에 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교토는 탄탄한 중원을 필두로 패트릭이 해결할 수 있는 팀이지만 두 개 대회를 병행할 만한 안정적인 스쿼드는 아니다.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고 우사미와 알라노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두들길 감바의 공세를 막아내기 어렵다. 마지막 여덟 번째 경기는 에프씨도쿄 대 세레소 오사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쿄는 리그와 리그컵 모두에서 성적을 기대 중인 몇 안 되는 팀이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서 전력을 다할 수도 있다. 원정보다는 홈에 강한 팀이기에 그 점도 감안해야 한다. 지난 주말에는 동점골을 기록한 올리베이라와 스워빅 골키퍼의 맹활약으로 가시마에 패하지 않기도 했다. 아다일톤이 나카가와와 팀 공격을 이끌 것이고 방구나간데가 나가토모와 측면에 나서 오버래핑을 활발히 할 것입니다. 세레소는 리그컵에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 이번 시즌은 확실하게 리그에서 성적을 내기 위해 선택과 집중을 하는 모습이다. 리그에서는 사 위 팀과 같은 승점을 기록 중인데 일 위와도 승점 일곱 점 차기의 우승 경쟁을 원하고 있다. 때문에 최하위로 처져 있는 리그컵에는 대거 힘을 뺄 수 있다. 세아라와 카가와 신지, 크룩스와 신두, 김진현 등이 엔트리에서 빠질 가능성도 봐야 한다. 카비자바와 니시오 등의 출전이 유력하고 양한빈이 골문을 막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말 경기를 위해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매우 높은 세레소기에 원정 경기력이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 나가토모와 방구나간데 등 일본 대표팀을 경험한 풀백들이 상대 측면을 공략할 것이고 아다일톤의 마무리가 있을 도쿄가 승리하고 일 위 경쟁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